오월 이십일일 경기도 화성군에 있는 반월수리조합 준공식이 성대히 거행되었습니다. 이날 정농림부 장관은 이 저수지의 준공을 지사하고 이어서 송부흥부 장관의 축사가 있은 다음 원 경제조정관과 정농림부 장관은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이 저수지는 운코라의 원조를 받아서 이억 오천만 원의 공사비를 들여 오 년 만에 준공한 것으로 이 저수지의 혜택을 받을 목리 면적은 삼백 정보에 달하며 이로써 그곳 농민들은 연간 칠천석의 쌀을 증산케 될 것입니다. 오월 십구일 제이 회 발명의 날 기념식이 중앙청에서 거행되어 유공자인 고병우, 임호년, 임흥규, 김의덕 네 사람에게는 대통령상이 각각 수여되었습니다. 또한 발명품 전시회가 화신백화점에서 개최되어 전광시계, 손짓 한차 구조, 배설인 절약기, 자동식 수리시설 등 우리나라의 발명품들을 전시했습니다.
제이 회 전국 남녀 활쏘기 대회가 오월 초하루부터 나흘 동안 서울시내 사직공원에서 올해에도 한국일보사 주최로 베풀어졌습니다. 유서 깊은 황학정 마루터에는 전국 각지에서 참가한 이름난 궁사 오백여 명이 모여들고 사직공원은 구경꾼으로 가득 찼습니다. 더욱이 화문궁대에 팔찌와 각지를 낀 여궁사들의 활쏘기가 이체를 띄우고 있었습니다. 덜레스 장관의 후임으로 미 국무장관에 임명된 크리스찬 허터 씨가 백악관에서 취임 선서식을 거행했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에 의한 그의 임명은 미 의회에서 만장일치로 인준을 받았던 것이며 이날도 대통령은 그의 취임을 축복해서 축하의 인사를 했습니다. 닉슨 부통령을 비롯해서 미 정계 양당 지도자들과 고위 관리들도 그의 취임을 축하하고 전 미 국민들과 더불어 이름 높은 정치 외교자인 그의 취임을 지지했습니다. 이어서 전직자인 덜레스 씨의 부인도 병석에 누운 부군을 대신해서 삼 대에 걸쳐 국가에 봉사하는 허터 씨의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테임스 강물을 바라보고 있는 유명한 런던의 시계탑이 백 년째 돌슬 맞이했습니다. 과거 십 년 동안 찰스 킹이라는 사람이 시계 대합을 감기 위해서 일주일에 세 번씩 삼백육십육 개의 계단을 오르내리던 것이나 지금은 기계가 그 대신 수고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전에는 이 시계 대합을 감는데 두 사람이 해도 다섯 시간의 고된 노동을 했던 것이라고 합니다. 이 시계는 과거 일 세기 동안이나 정확한 시간을 지켜왔던 것입니다. 시끄러운 거리를 백팔십 피트 아래로 내려다보며 매 십오 분마다 울리는 그 종소리는 시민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본래는 십삼 톤 반이나 되는 이 종이 빅벤이라고 불리웠는데 현재 와서는 이십삼 피트의 직경을 가진 이 시계를 빅벤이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이 시계 속도를 조정하는 방법으로는 시계추에 동전을 올려놓는데 하나를 올려놓으면 사흘 동안에 일 초가 늦게 된다고 하나 그 도수는 대기 상태의 변화에 따라서 증감된다고 합니다.
빌 홀맨 씨를 비롯한 미국의 이름난 만화가 일곱 명의 내한을 맞이해서 한국만화가협회에서는 오월 이십사일 코리아하우스에서 환영 파티와 더불어 서로의 만화를 그려 교환하면서 양국 만화가의 친선을 도모했습니다. 미스코리아 결선을 하루 앞둔 오월 이십사일 그 후보자들은 아름다운 몸매피를 자랑하는 가운데 한국 토이의 미인 행진이 화려하게 거행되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은 초만원을 이룬 대한극장에서 한국일보사가 주최하는 금년도 미스코리아 결선이 네 차례에 걸친 엄격한 심사로 시작되었습니다. 오는 여름 미국 롱비치에서 열리는 미스 유니버스에 우리 한국을 대표할 미의 사또인 마침내 경상북도의 오금순 양이 미스코리아로, 정연자 김미자 양이 준미스에 선발되었습니다.